자, 보라시티에 도착을 했고요. 포켓몬은 피카츄를 빼고 탕구리를 넣었습니다. 가자! 이번 저의 솔직히 포켓몬 파티의 컨셉은 제가 좀 안 써본 애들, 그런 애들을 좀 써보려고 합니다. 여기로 가야 되나? 한 마을을 좀 돌아봅시다. 포켓몬 타워에서는 시끄럽게 굴면 안 된대. 그렇군. 이곳은 포켓몬의 묘지로 유명한 마을. 여기는 보라타운. 보라색은 고귀한 색. 너는 유령이 있다고 생각하니? 예. 믿는 사람도 있구나. 할머니. 아, 나 수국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수국 많아서 이쁘다. 수국이 참 이쁘쥬. 이런 바꿀 때는 애정을 담아서 수국! 수국! <laughs> 수국! <laughs> 아니, 꽃 좋아하는 거 얘기도 못하냐고. 나 수국 안 먹어봤는데, 아직. 헉? 그랬구나. 에잉, 저런 저런. 꽃수국 좋아한다고. 딴딴딴. 가오! 이상하네. 등나무 노인이 여기 안 계셔. 어디 가신 거지? 그래, 이 노인분이 계셨었어. 여기는 원래 등나무 할아버지의 집이었어. 할아버지는 상냥해. 버려지거나 키울 수 없게 된 포켓몬을 맡아서 돌보고 있어. 뚠뚠뚠뚠. 이대로 가면 되나? 빠람밤밤, 빠라밤밤밤밤밤, 빠람밤. <laughs> 도망. 자, 아까 전에 라이벌 친구가 이쪽으로 들어간 것 같았으니까 이쪽으로 가죠. 우리 라이벌 친구. 어? 오, 아이템 주시나요? 아이템 주시나요? 아이템 주시나요? 오, 정장 세트! 오, 좋은데? 하지만 입어보지 않겠어. 아파서 죽은 거 아닐까? 세워진 탑입니다. 그렇군요. 떠도는 영혼? 영혼 퇴치 고고?
우리도 아직 알아내지 못했다. 실프스코프. 어? 라이벌! 여기서 뭐해? 히나라. 어? 라나이잖아. 이곳은 무슨 일이야? 설마 라나이 포켓몬이 죽은 거야? 저 자식 선 넘네. 혼날래 너? 아니구나. 다행이다. 그래도 일단 라나이 포켓몬들이 건강한지 봐줄게. 아, 선 넘네! 선 넘네, 저것이. 저런. 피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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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피존 통닭을 만들어주마. 죽어서 섬유유연제나 되라. 아. <laughs> 안 죽어서 죽이겠다. 그런 건가? 선 시기 넘네. 아, 아파. 스피드 스타. 아! 야, 선을 세게 넘네요. 난 자속이지롱! 이거나 먹어라. 통구이가 되어라! 뿌이! 후후후. 좋아, 좋아. 라이츄. 라이츄? 너 벌써 라이츄가 됐니? 헐. 우리 피카츄는 빡세행인데. 좀 하는구나. 아니, 제가 빠르다니, 빠르다니. 우리 이브이는 브레더를 주면 될라나? <laughs> 인간이 미안해. 일렉트릭. 아, 내 왜 전기를 썼지? 바본가 봐. 이런. 아니랬다. 아니랬다. 정관석화라도 있었으면. 안 돼, 이러지 마. 좋아, 좋아. 역시 우리 새싹이로 모든 컷이 다 된다니까요. 아주 좋아. 냄새꼬. 좋아, 좋아. 냄새꼬, 냄새꼬 따위. 불로 하면 끝장이지. 태워주마. 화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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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르륵 태워버려라.
파르륵. 아이, 좋아. 아! 그거 아직도 안 먹어봤는데, 저. 그냥 띠부띠부 실이긴 한데 포기해야지 하고 안 먹었는데. 아, 이런 승부하고 있었는데 탕구리가 어디론가 가버렸어. 라나히, 탕구리 알아? 뼈를 뒤집어 쓴 포켓몬 말이야. <laughs> 그 탕구리는 무언가 찾고 있는 것 같았어. 더 위쪽으로 가볼까? 나 혼자 가라는 거니? 빰빰빰빰. 어? 싸웁시다. 겁내고 계시는데요, 트레이너님? 겁내고 계시는데요. 아이템이 그러니까. 어우, 꼬마돌 마침 잘 왔다. 너 나의 HP가 되어라. 쫙, 쫙. 아! 제발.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했어! 고마워, 새싹아! 쫙, 쫙. 말아먹어버려! 좋았어! 네 HP는 나의 원동력이 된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닐 거예요. 안 돼! 좀 세다. 아! 선제 공격 없냐? 선제 공격 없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킹받네. 킹받네. 왜 제가 더 스피드가 빠르냐? 이상하네. 조용히 하세요! 흥! 떼끼 이놈. 어디서 우리 새싹이를 괴롭히고 있어. 우리 새싹이 그만 괴롭혀. 이브이에 사탕 5개? 오, 이브이를 강하게 해야겠군. 돈돈돈돈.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냠냠 쩝쩝 아이템. 좋아요. 그럼 이왕에 이브이가 죽은 김에 다른 포켓몬들 좀 단련 좀 시켜야겠다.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다른 친구들.
잠깐만요. 야, 탕구리! 응? 안 보이네. 어라? 저건? 귀신이다! 유령! 유령이다! 물러가라, 물러가라. 맴매! 아. <laughs> 맴매하겠다는 건가? 맴매! 맴매! 물러가라, 물러가라. 마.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마. 탕구리는 왠지 쓸쓸한 모습으로 내려갔다. 오! 다 볼까? 물러가라, 물러가라. 어? 나가라는 건가? 1층까지 와버렸다. 다음에 가는 걸로 합시다. 호이자, 호이자. 갈 길이 바쁘다. 그럼 이제 뭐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디로 가야 하나? 네. 그 다음이 무지개 시티였나요? 도트, 난 저 도트 아이콘 감성이 너무 좋더라. 또 이용해주세요. 오케이. 무지개 시티면은 우리 윈디가 좀 길러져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윈디를 제가 진화시킨 게 아니라 진화시킨 상태를 받은 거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아니, 로켓단! 나옹! 비주기님을 위해 보라타운까지 오긴 했는데 등나무 할아범은 아무 어디에도 없잖아! 아직 조사하지 않은 건 포켓몬 타워 꼭대기 정도인가? 이상한 유령이 방해해서 위로 올라갈 수 없단 말이지. 응? 마? 할아범은 못 찾았지만 이 탕구리라도 아지트에 끌고 가자. 그래! 무지개 시티에 있는 로켓 게임 코너로 가자. 마? 그래요. 너희 엄마는 지금 무지개 시티에 있어요. 헐. 헐, 나 소름 돋았어.
제가 왜 소름 돋았는 줄 아십니까? 아니야! 우리 아버지는 미국에 있단 말이야! 뭐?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laughs> 무지개 다리 건넜어. 아, 그치. 미국이 아니라 무지개 시티겠지. 불쌍해. 저 말이 진짜가 되었어. 우리랑 같이 엄마 보러 가요. 마마! <laughs> 마마! 우. 요샌 그 마마가 아니지 참. 아, 엄청난 걸 보고 말았다. 그럼 무지개 시티로 갑시다. 요샌 이 마마가 아니지? 난나난난 난나난나. 호잇. 헤이 마마가 더 유명하겠지 지금. 도아가 승부를 걸어왔다. 삐삐. 삐삐. 레벨 차이가 좀 나는데? 불이라도 먹어라. 아, 제발. 초음파. 맞지 않았다. 퇴. 아니면 윈디는 기술 가리키 같은 걸로 가르쳐줘도 될 것 같은데. 에이, 계속 불꽃 세라만 써라. 어쩔 수 없다, 윈디야. 네가 참아. 띠링. 흑안개. 저런. 퇴. 이 윈디는 제가 진화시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얻은 겁니다. 얻은 거예요, 여러분. 아! 아그장. 응, 싱겁쥬? 불꽃몸이야, 너? 뭐지? 아님 불꽃세례 아까 당했던 건가? 왜 난 흐름을 읽지 못했지? 이런 아니란 스트리머를 봤나. 호호호.
후후후후. 이런 식으로 레벨을 올리는 거지. 좋아. 흉내내기? 푸린아, 너 왜 자꾸 그런 기술만 배우니? 페어리 기술 좀 배워주면 안 되겠니? 일단 무지개 시티로 빨리 고고해야겠구먼. 여긴 또 어떤 새로운 포켓몬이 나올까요? 빠이빠이! 오! 불꽃의 돌, 아! 야, 딱 불의 돌 나오는 거 보소. 잡몹이라니, 포켓몬은 우리들의 친구라고요, 친구. 그런 말씀을 하시면 쓰나? 잘했어. <laughs> 너무해. 여기서부터 지하통로. 어? 지하통로가 있네? 한번 가볼까? 갈 수 있나? 아오지라니. 거참. 이브이 레이더 발동! 오케이. 이브이 레이더 발동! 오케이. 이브이 레이더! 호잇, 호잇. 됐다. 오, 금구슬. 게이드. 게이드. 이건가? 크, 좋다, 좋아. 그러니까요. 7번 도로. 어? 식스테일. 오잉? <laughs> 아, 돌아가는 건 맞았네. 돌아오는 건 맞았네요. 회색 강정, 차, 오케이.
빰빰빰. 아, 그럴까? 그냥 식스테일 키울까? 근데 나인테일은 못하잖아요. 일단 잡아보자 좀. 호잇! 아. 호잇! 흥. 아. 호잇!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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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나인테일이 나왔던 것 같은데. 됐습니다. 그냥 갈래요. 이 사람은 싸워야지. 앙상블. 파오리! 파오리! 오리고기! 오리파탕! 파오리탕! <laughs> 통구이가 되어라! 야! 헐, 조심해야겠다. 아! 안 되겠네. 아야! 와, 너무 세게 때리십니다. 난 피를 쫙쫙 빨고요. 객기. 아, 아프다 얘. 아, 왜 자꾸 안 내려가니? 휴. 왜 객기만 쓰냐? 스피드 스타. 후. 30! 야, 드디어 우리 새싹이가 30이 되었어요, 여러분. 아주 좋아. 푸크린. 좋았어. 오, 30이네? 내가 레벨이 너무 낮구나, 애들 자체들이 다. <laughs> 거다이네. 그런가 봐요. 진화를 못하는 거다이. 아! 에이. 저 잠듦이 졸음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르세우스처럼.
제발 일어나, 새싹아! 일어나, 새싹아! 일어나! 왜요? 아, 그치. 여기선 아니지. 아, 새싹아! 강철 기술이 없어. 뼈다귀 치기 저거라도 해보자. 킹 맞네. 아니, 재우지 마. <laughs> 그래도 강철이 있으면 좋잖아. 정신 차려, 탕구리! 아, 그럼 뭐해, 지금 못 배우잖아요. 독이라도 해야겠다. 맹독이라도 걸어야겠다. 니드리나! 맹독 공격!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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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튈까? 우리 튈래? <laughs> 크. C, C, C를 뿌리고, 아! 아, 미친. 꼭꼭 물을 주어줘. 뿌앵. 힝. <laughs> 아니야. 공격을 자꾸 못하는데 어쩌겠습니까? 아니야. 어떻게든 될 거야. <laughs> 크기가 꽤 큰데, 우리 프린? 사슬 묶기! 제발. 프린아, 넌 할 수 있어. 아.
<laughs> 메이플이니 많이 힘들었겠구나. 언니가 미안해. 퇴. 승리. 어쨌든 이김. 어쨌든 이김. <laughs> 어쨌든 이김. 어쨌든 이김. 5분이나 <laughs> 이걸 하고 있었어. 필요 없어. 자, 여기는 무지개 시티. 무지개색은 꿈의 색. 윈디 안 죽었는데요? 윈디 살아있었는데요? 에이, 제대로 안 보셨네. 다 윈디를 위해 경험치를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아저씨 또 있네요. 그치, 큰 그림이었던 거지. 콸콸 오라? 에스퍼 타입이 마침 필요했던 참인데. 에브? 좋아, 좋아. 배고프다. 저녁을 안 먹었어가지고 배가 고프네. 빰빰빰빰 빠라빠라빰빰빰. 어? 너 여기서 뭐하냐? 응? 강챙이. 어, 웅이다. 이런 곳에서 만날 줄이야. 나는 무지개 체육관에서 돌아가는 길이었어. 체육관 관장 간의 교류도 중요한 일이니까. 영문도 모르고 쫓겨났지만 말이야. 아, 그래. 선물로 갖고 있던 회색 강정을 라나에게도 줄게. 목이 마르니까 차가 마시고 싶을 거야. 차를 받았다. 가방? 드릴 게 없어져 버렸네. 힌트를 이렇게 주네. 그럼 찾아가고 있지. 아주 잘 찾아가고 있죠. 차. <laughs> 심플하다. 차. 어? 금구슬 5개나 있네? 개꿀.
여기 백화점이 있고요. 체육관을 먼저 깹시다. 체육관을 먼저 깨야지. 앞에 방송 시작한 것들은 거의 약간 잡소리가 좀 많기도 했는데. 고집. 여기 성격이 있었고. 이 아저씨는 뭐지? 히히히히, 이 체육관은 좋구먼. 여자아이돌, 여자아이뿐이로구먼. 아, 경찰 어딨냐. 경찰 어딨냐. 경찰 어딨어. 일단 선출이 윈디니까 윈디하고 새싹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상의 풀도, 아, 근데 이상의 풀은 도끼술이었구나. 니들이나도 같이 싸워도 되겠다. 이래서 블랙 닌텐도, 검은 닌텐도라 불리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체육관 가야지.